예, 안녕하세요. 데프캔입니다. 일단 어두우니까 야간 두 시간 켤게요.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예전 영상에 올렸듯이 이글파이어랑 메이플 스트라이크 아이언 사이트 그리고 밀리터리 바렐까지는 못 구했지만 밀리터리 suppressor 소음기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버티칼 그립, 레이저 그렇게 딱 합쳐서 조합하면 과연 노줌샷으로 근중거리에 있는 좀비를 죽일 수 있을지 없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준비는 되어 있고요. 우선 이 부착물들을 다 떼면 어느 정도 에임이 나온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여기 있는 점 네 개의 하얀 선, 하얀 점들이 에임이고요. 일단 레이저를 끄고 약간 렉이 걸리네. 자, 이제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서히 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세요. 아예 떼버리면 예, 잠시 집안일 하고 오느라. 자, 그럼 다시 원래 야, 어디로 사라진 거냐? 일단 밀리터리 소음기가 시간이 지나서 파밍상 없어진 관계로 이제부터 부착물을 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버티칼 그립 올려주면 약간 늘어나고요. 자, 여기서 대표적으로 메이플 스트라이크 아이언 사이트 달아주면 조금밖에 차이 안 나는 것 같죠? 이제 여기서 레이저를 달아주면 에임이 확 달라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밀리터리 바렐을 달아주면 엄청난 에임 핵 같은 에임이 나타납니다. 자, 그럼 이거 갖다가 중, 근중거리 노줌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좀비가 많이 안 보이네요. 아, 저기 하나 있네요. 자, 근중거리 좀비 하나 있고요. 발사합니다. 노줌샷. 자, 이렇게 발사 하나 또 들어갈 수 있고요. 저기 멀리 있는 것도 처리 가능합니다. 그러나 저기 멀리 있는 것도 확률적으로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오, 이번에 한 방이네요. 저기 빠르게 달려오는 것도 한 방에 처리하고요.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 유효 적시타가 뜹니다. 그리고 반동 제어를 잘 하시는 분들이라면 버스트로 많이 달려오는 좀비를 한순간에 제압할 수 있다는 거. 자, 이럴 때는 전기톱으로 쓸어주고요. 리뷰할 때 단거리는 필요 없으니까요. 자, 그리고 여기서 가끔씩 안 맞은 경우가 있긴 한데요. 레이더를, 레이저를 끄고 안 맞춰보겠습니다. 이렇게 유효타만 뜨고 적시타는 안 뜹니다. 가까이 와야 적시타가 겨우 뜰락말락하죠? 이제 레이저를 켜고, 맛있고 있니? 누군지 몰라도 착하게 틀어놨네요. 자, 콜라를 일단 섭취합시다. 날이 밝습니다. 이제 조금씩 걸어가서 밀, 밀리터리 베이스 쪽으로 가봅시다. 시간이 시간인지라 일단 워프 명령어를 통해서 밀리터리 베이스로 가보겠습니다. 아이쿠, 잘못 쳤네요.
야, 잘못 쳤다고 쿨타임까지 거네요. <laughs> 한수 없이 사십 초 동안 걸어가다가 워프를 다시 사용해서 볼크 밀리터리 베이스로 갑니다. 마침 보급품이 삼 분 뒤에 떨어지네요. 이대로 걸어나가다 보면 말 하나가 등장하고요. 저희가 공항으로 가는 지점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노줌샷으로 저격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연히 근중저, 근중거리고요. 장거리는 당연히 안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기 한 마리 있는 것 같죠? 애들이 다 쓸었나 보네요. <laughs> 네, 맞네요. 저기 유저 두 명이서 적당히 다 쓸고 있군요. 자, 이제 저걸로 저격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효 적시타 뜨고요. 컴이 약간 렉이 걸리는지라 빗나가는 것도 많지만 그래도 대부분 유효 적시타가 뜹니다. 노줌샷은 굉장히 쉬운 걸로 판명이 났고요. 자, 이제 위쪽을 정리해봅시다. 위쪽에 이런 산성침을 뱉는 애들이 있으니 일단 먼저 적시타로 제거해 주시고요. 먼저 선 제거, 후 제거라든지 늦지 않습니다. 해도는 마치던가. 렉이 좀 심하게 걸리네요. 그쵸? 총알을 아끼고 싶으시다면 굳이 노줌샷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한테 보여주려고 그냥 이렇게 보여주는 거니까요. 노줌샷을 하면 시야가 다 가려져요. 왼쪽 오른쪽 보이던 게 이 중간에 몰이 뜨면서 주변 시야를 기본 습관대로 안 보기 때문에 시야가 좁아진다고 할 수도 있어요. 두 번째, 달려온 적들을 이렇게 유인해서 가까이 적사살할 수 있습니다. 약간 렉이 걸리네요, 서버에. 이럴 때마다 한 동작을 계속 눌러주면 렉은 풀린다고 하긴 합니다. 서버가 오래되다 보니까. 자, 일단 원활한 정비를 위해서 재장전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를 오십 발까지 다 쓰고, 자, 이렇게 거의 가만히 있어. 저기 앞이면 공항이 보입니다. 그러나 저는 빨리 가고 싶기도 하고 귀찮으니까 워프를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워프를 쓰게 되면 십 원을 받고요. 약간 렉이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선 탈 수 있는 게 많으니까 이렇게 medkit이라든가, 아, 좀 부족하네요. 일단 씨포를 여기다가, 일단 씨포가 Demolition Charge라고 불리는데 그냥 씨포라고 봐도 무난하고요. 자, 일단 medkit은 들고 갑시다. 가장 필수적이고 근본적이니까. 일단 왜 스트리밍을 안 해주냐 그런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일단 몇 번은 시도는 해봤어요. 그 스트리밍 서비스를. 근데 처음 하다 보는 거니까 계속 서툴고 그러긴 한데 계속 서투르더라고요. 그 처음 해보는 거니까 아마도 몇 번은 해봐야지 익숙해진다 그러긴다 하는데, 사실 저는 녹화해서 방송하는 거 빼고는 거의 못하거든요. 그 생방 같은 거 시간을 내서 오는 거를 잘 못해요. 왜냐하면 일단 저는 학생이 아니고 성인이기 때문에 평일 같은 경우에는 알바를 합니다. 알바를 해서 한 새벽쯤 끝나, 새벽쯤? 아, 아니다. 늦은 밤에 끝나요. 오후 네 시에 시작해서 열한 시에 끝나고요.
뭐 알바를 하면 좋은 점이 있긴 하죠. 그 돈을 받아가지고 원하는 거에 지를 수 있다던가. 이번 주에 제가 그 알바비를 주급으로 받거든요. 그래서 주급으로 받는 걸 해가지고 그 일부를 잘라내서 스팀 지갑에 한 오천오백 원 정도 넣어놓고 그런 걸로 해가지고 제가 골드 계정을 질러서 골드 가타나를 얻었습니다. 이상하게 가타나는 계속 쓰면 좋은 게 좋더라고요. 한 번 찌르면 기본적으로 다 죽는 대신에 기본 특수전비 같은 그런 거 빼고는 다 한방입니다. 어휴, 여기 가끔씩 슬래시가 안 쳐져요. 자, 이렇게 총기도 팔 수 있고 경제 서버다 보니까 이런 이점은 많이 있습니다. 자, 이제 저격을 한번 해볼까요? 애들이 안 보입니다. 애들이 안 보여요. 저건 시체고요. 그쵸? 자, 그럼 일단 여기선 후퇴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